수박대장입니다. 자, 오늘의 파충류샵 가상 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쪽에 보시면은 뉴트항이 있는데요. 더주기니 뉴트. 굉장히 레어종이죠. 제가 알기로는 국내에 들어온 게 사례가 거의 없을 정도로 희귀한 그런 종인데, 요번에 들어왔던 바로 그 더주기니 몇 마리 남았나요? 한 4마리 정도 남은 걸 볼 수가 있네요. 가격대가 사실 그 양서류가 너무 비싸면은 뭔가 양서류 주제에 왜 이렇게 비싸 이런 느낌이 저조차도 있기 때문에 수입을 할까 말까 고민을 했던 그런 친구들입니다. 근데 의외로 매니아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번에 또 새롭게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가보시면은 이제 우리 몽키 본점에 이제 마지막 남은 몽키죠. 성체 몽키고 암컷이고, 이제 9월점에는 근데 또 아성체급으로 한 쌍이 있기 때문에요. 지금 현재 몽키 3마리 정도 분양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하이포제로가 아니고 제로죠. 그냥 제로. 제로고 뭐 시트러스에다가 beardy는 뭐 늘 많습니다. 저희는 우리 레드몬스터 수컷과 암컷 산란을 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제로 아가씨들이 있어요. 하나, 둘, 셋. 얘네가 이제 beardy가 이렇게 매달려 있으면은 그 밥 달라고 배고파가지고 이렇게 매달려 있다고 많이 생각을 하시는데 꼭 굳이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밥이 안에 뭐 있는데도 이러고 있는 거 보면은 그냥 약간 그 뭐랄까 좀 창밖을 구경하는 듯한 그냥 그런 느낌으로 굉장히 예쁘게 생겼습니다. 초점이 더럽게 안 맞죠. 아마 지금 뭐 제로 2마리에다가 하이포제로 1마리 해서 암컷이 있는 걸로 알고 있고, 옆에 보시면 이제 햇제로죠. 햇제로인데 얘 같은 경우 이제 성장 속도도 굉장히 빠르고 또 너무 예뻐가지고 저희가 이제 내년을 위한 breeder로 킵해놓은 개체입니다. 랭킨스 사육장에 잠깐 이제 합사를 했었던 친구인데 여기 랭킨스 한 쌍이 있어요. 얘네들한테 이제 좀 뒤지게 맞아가지고 한때 상태가 안 좋았다가 지금은 보시다시피 굉장히 건강합니다. 확실히 파충류들은 뭐 밥만 잘 먹으면은 딱히 뭐 걱정 안 해도 될 정도로 똥도 잘 싸고 내년에 이제 또 제로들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런 친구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이제 또 자랑하고 싶은 친구들이 여기 있는데요. 짜자자자잔. 와, 이게 며칠 수입 오고 한 며칠 안 된 것 같은데도 이렇게 벌써 살이 많이 쪘어요. 타이거 살라맨더고, 아우, 너무 많이 먹였나요? 체형이 거의 이제 저랑 좀 비슷해져 가는데, 노르스름하고 눈이 빨간 친구가 이제 알비노고요. 옆에 이제 좀 분홍빛 나는 친구가 leucistic입니다. 굉장히 예쁘죠?
야, 이거 참 tiger salamander morph, 그것도 이제 두 종이나 데리고 있는 타살명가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또 이제 뭐 crested gecko가 요즘 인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저희가 좀 더 늘렸어요. 좀 더 늘려가지고 갖다 놨는데 조금 이제 축양장이 더 필요하겠다 싶은 그 바로 그 찰나에 이제 제가 아주 운이 좋게도 이 크레 렉사를 또 꽁으로 또 얻어가지고 요긴하게 또 지금 며칠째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예, 저희 더브리더스의 이 크레 렉사 욕장을 후원을 해주신 그 더베스트팜 마곡나루점 사장님께 굉장히 감사의 인사를 또 한번 드리면서요. 나루 중에 나루, 여의나루 아니죠. 바로 마곡나루. 마곡나루 근처 사시는 분들은 우리 더베스트팜 마곡나루 좀 대박 좀 나게 좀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로부터 나루 중에 나루는 마곡나루와 나루토, 요 정도니까 이거 더베스트팜 마곡나루점이었고요. 그 다음에 암컷들이 또 많이 나갔어요. 아니 있을 때는 또 이게 좀 뜸하더니 또 막상 나가니까 막 이제 뭐 맨날 암컷 보러 오시는 분들이 헛걸음을 많이 하시는데, 암컷들이 지금 대충 보니까 암성체 기준으로 한 열댓 마리밖에 안 남았어요. 열댓 마리밖에. 서둘르셔서 좀 데려갔으면 좋겠고, 우리 또 제 어떤 그 분양 안 돼도 그만하는 그런 친구 중에 하나가 바로 대표적인 친구가 여기 있죠. 이것도 밥도 먹다가 남겼네요. 리키에너스 코이스. 정말 예쁩니다. 이거 정말 감탄을 금치 못하는, 마치 코르크보드와 보호색을 띄어서 뭐가 코르크보드인지 구분이 잘 안 가는 그런 느낌이 들죠. 정말 예쁩니다. 이 친구가 그 리키에너스 코기스 이제 수컷이에요. 수컷. 예. 정말 예쁘고, 옆구리 보시면은 갈비뼈가 분홍빛으로 빛나는 듯한 그런 무늬를 가지고 있죠. 거무튀튀합니다. 거무튀튀. 약간 좀 시커먼 게 이 친구의 특징이고, 며칠 전에 안 그래도 이제 이 친구를 보시고 방문을 하셔가지고 이 친구를 직접 보시고 며칠이 월급날이니까 오시겠다 하시는 분이 계셨는데 어떻게 분양이 될지 말지 모르겠네요. 안 돼도 여기다 딱 이렇게 놓으면은 그야말로 간지가 또 저희 더브가 또 한층 또 업그레이드 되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너무 이쁘고요. 하이포 브룩스 우리 제가 이제 다른 타샵에다가 이제 시집을 보냈었는데 임신이 안 돼가지고 다시 이제 몇 달 만에 컴백홈한 하이포 브룩스 킹입니다. 왜 임신이 안 될까요? 다 컸고 충분히 성체고요. 얘 이제 저희가 수컷이 있는데 이게 이제 morph가 hypo가 아니라 이제 axanthic이기 때문에 얘는 이제 axanthic이잖아요. 또 영상 찍으니까 나오네요. 일로 와보세요. 이리 와보세요. 자, come on. 말을 잘 들어요, 얘가. 이거 봐요.
얘랑 그냥 붙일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차피 둘 다 그냥 브룩스킹이고, morph는 axanthic하고 hypo 이렇게 서로 차이가 나지만 그냥 노멀이라도 뽑을까 해가지고 붙일까 아니면 분양할까 고민을 하고 있는데요. 글쎄요, 조금 붙이는 쪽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약간 DP를 해놓으니까 뱀도 이렇게 DP를 해놓으니까 또 오시는 분들이 많이 좋아해요. 그 다음에 또 이쪽으로 가보시면은 여러분들한테 또 보여드리고 싶은 게 우리 깨구락지 중에서도 우유개구리죠. 우유개구리 milk frog인데 얘네도 이제 몇 마리 안 남았기 때문에 솔드 아웃 되기 전에 한번 찍어볼게요. 진짜 이뻐요. 우유개구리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 자세히 보시면은 동공도 십자 모양이고, 그 다음에 가끔 이제 사냥할 때 보시면은 혀가 나오는데 혀가 색깔이 진짜 이쁩니다. 약간 그 뭐랄까 파란 색깔, 포카리 스위트 색깔, 포카리 스웨트 색깔, 매력이 많은 친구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옥시덴탈리스라고, 오죽하면은 이제 관용명조차 없는 카멜레온 gecko라고 우리가 부르긴 하는데, 자 이렇게 보시면은 옥시덴탈리스입니다. 이 친구가 이 비늘 하나하나가 정말 매력적이죠. 이 카멜레온 gecko는 뭐 agricolae, bielardi 대표적으로 이 두 종이 많이 유통이 됐는데, 작년인가요? 작년부터 이제 좀 들어오기 시작한 게 바로 이 옥시덴탈리스입니다. 한 쌍이 있고요. 지금 영상에 나오는 건 암컷이고요. 네, 성체 사이즈입니다. 다 큰 친구들이고요. 그 다음에 어유 온두라스 wood turtle, 저희 매장 거의 지박령이고, 야 이제 정말 크기도 뭐 처음 들어왔을 때랑 뭐 비교도 안 될 정도로 빵이 엄청나게 컸네요. 처음에 입고할 때 좀 많이 데려온 감이 없잖아 있었는데 이 wood turtle이 그 인기가 은근히 많아요. 그래서 좀 분양이 잘 될까 싶어서 갖다 놨는데 아직 좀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은 와, 이게 뭐야 이거? Veiled 카멜레온. 수량이 굉장히 많아요. Veiled 카멜레온들. 정말 많죠. 골라서 입양하실 수 있는 더브리더스입니다. 팬서 카멜레온도 많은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암컷들, 이제 juvenile급이에요. Juvenile이라는 것은 준성체죠. 그리고 여기는 이제 ambilob인데 저기 보시면 얘도 이뻐요. 옛날에는 이제 처음 들어왔을 때는 이제 발색이 별로 안 나오다가 요즘 들어가지고 좀 발색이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예, 색깔이 굉장히 예쁘죠. 파란색하고 빨간색, 파란색하고 빨간색입니다. 예, 성격은 조금 더러워요.
약간 주인을 몰라보고 개기는 그런 스타일이고, 이렇게 스킨답서스 같은 거 넣어주면 굉장히 좋습니다. 확실히 이제 넣어주고 안 넣어주고의 차이가 있다 보니까 제가 이제 넣어주고 있고요. 여기는 이제 암컷들, 팬서 카멜레온 암컷들이고, 저기부터 해가지고 여기 있는 친구들까지 암컷들은 사실 뭐 발색이 로컬별로 정해져 있고 그런 게 아니다 보니까 개체마다 발색이 다르고 또 시기마다 다르고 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암빌로비 아성체 이번에 들어왔는데 얘가 이제 암컷이고요. 저 뒤쪽에 있는 친구가 수컷인데요. 얘도 마찬가지로 아직 작아가지고 본격적으로 발색이 올라오고 있지는 않은데 대충 추론은 가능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붉은색으로 올라오고 있죠. 레드 바로 성장을 할 것 같아요. 이 팬서는 veiled랑 다르게 이 뒤꿈치에 뽀드락지가 없기 때문에, veiled는 그 수컷 뒤꿈치에 뽀드락지가 나기 때문에 얘가 수컷이구나 알 수가 있지만, 팬서는 이제 발색으로 알 수가 있죠. 지금 작은 사이즈인데도 좀 다르죠? 몸의 패턴 이런 게 이 친구는 전형적인 이제 암컷의 모습이 보이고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타마타브가 여기 있고, 저 친구가 암컷이고요. 뒤에 이제 수컷이 있는데 얘도 이제 발색이 슬슬 나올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이 군데군데 약간 뿔구스름하게 이렇게 보이시죠? 이제 요게 몸을 뒤덮게 되는 그런 로컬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초점이 안, 됐다. 좀 불그스름하게. 좀 약간 멋있죠? 이렇게 약간 뭐 불에 그을린 듯한 그런 느낌도 나고, 자라면서 뭐 발색은 이제 로컬별로 특징을 수컷들은 띠기 때문에 뻘겋게 이제 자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푸르스름한 것 중에 대표적인 두 종류죠. 노지배하고 이제 암반자 블루. 이게 암빌로비 블루가 있고 암반자 블루가 있잖아요. 근데 어떤 차이냐면은 암빌로비 블루면은 그 빨간색과 파란색의 약간 그 조화고, 암반자 블루는 파란색에 약간 빨간색이나 흰색 가루를 뿌려놓은 듯한 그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번 꺼내서 보여드릴게요. 자, 얘도 이제 사이즈는 작아가지고 이제 발색이 이제 올라오는 그런 단계인데, 자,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보이시죠? 파란 바탕에 약간 붉은 반점스러운 그런 느낌. 근데 이게 지금 잘 키운 암반자가 노지배 안 부럽다라는 속담이 있어요. 노지배가 파란색의 대명사지만 이 암반자 블루도 진짜 이쁜 애들은 진짜 엄청나게 이쁩니다. 자, 노지배. 어우, 이 새끼가. 어휴, 이 새끼가. 저는 무서워서 저런 애들은 못 만지거든요. 암컷. 수컷인데 팬서 카멜레온 가끔 보면은 이렇게 막 척추가 내려앉아 있는 것처럼 이렇게 쪼그라들어 있는 이런 게 있는데요. 이거 건강상의 문제가 전혀 아니고 얘네 생태 그 신체 특징이 그렇게 생겼어요. 여기 보면은 갈비뼈가 이렇게 이렇게 내려가는데 요 가운데 그 마디가 있어요. 마디가 관절이 있어요. 여기는 갈비뼈에. 그러니까 여기가 접힙니다. 그러니까 세로로 뽕 했다가 또 넓적하게 넙치처럼 뽕 되는 그런 신체 구조를 가지고 있는 게 카멜레온이에요. 참 특이하죠. 신기하고. 여기 보시면은 약간 옆구리에 접히는 부분이 몸에 공기를 채워가지고 또 빵빵해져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 여기 요 부분이 접히거든요. 이렇게 위아래로 해가지고 노지백까지 보여드렸습니다. 탈피 껍데기고요. 팬서 카멜레온, veiled 카멜레온 이런 애들은 이제 수시로 탈피를 하기 때문에 이렇게 좀 껍데기가 지저분하게 좀 나오는 경향이 있습니다. 자, 숨차 죽겠네요. 이 비염에 걸려가지고 제가 비염을 앓고 있기 때문에 말하는 게 좀 힘드네요. 우리 육덕이 뱃속에 알이 들어있는데, 여기 알이 들어있는데 지금 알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맨날 좀 제가 걱정을 하고, 뭐 에그 바인딩까지는 아닐 거고요. 지금 모르겠습니다. 뭐 때가 되면 나오긴 할 건데, 여기도 제로, 또 위에도 제로, 이렇게 제로들 많이 분양하고 있고요. 얘 같은 경우는 조금 특이합니다. 이제 보시면은 leatherback이에요. Leatherback. 부들부들한 leatherback인데 특징이 하나 있어요. 이 친구는 돼지입니다. 돼지 진짜 어마어마하게 먹는 돼지 제로. 많이 먹을수록 빨리 크기 때문에 성장 속도도 어마어마하게 빠릅니다. 진짜 특출나게 많이 먹는 친구고요. 위에 보시면은 얘랑 얘랑 비교를 해보시면은 크기 차이가 좀 나요. 얘는 이제 그 hypo는 아니거든요. 근데 발색이 거의 hypo급인 친구입니다. 마찬가지로 얘도 이제 leatherback. 그래서 약간 hypo 제로 같이 이제 하얀 친구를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이 개체를 추천드리고, 조금 이제 많이 먹는 돼지 새끼를 원하시는 분들은 저 친구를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우리 knobtail 중에 이제 cinctus인데 산란 중인 친구예요. 1차 산란을 마쳤고 2차 산란을 앞두고 있는 친구입니다. 몸에 지금 흙먼지가 많이 묻었죠. 이렇게 샌드 사육을 하다 보니까 알 발견하는 게 조금 늦어져 가지고 그 알을 제가 좀 늦게 발견을 했거든요. 얘가 이제 조금 그나마 조금 건강하고, 요거는 약간 좀 찌그러졌는데 핵은 보이더라고요. 유정란이긴 한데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뭐 이제 레드몬스터들 알이고요. 레드몬스터들도 지금 2차까지 나와가지고 보시면 아까 그 알하고 이거하고 해가지고 이제 2차 알 언제냐? 5월 14일 가정의 달에 또 이렇게 가정스럽게 또 알을 낳아준 레드몬스터들. 이게 이제 2차인데 딱딱해요. 알이 딱딱하고 요게 1차거든요. 이게 1월 22일이잖아요. 이게 이제 부화 예정일이 이번 달 이제 곧 coming soon이거든요. 요 알은 만져보시면은 말랑말랑합니다. 이게 땡글땡글한 게 이게 말랑말랑해요. 뭐냐, 그 새들은 알이 딱딱하죠. 부리가 있기 때문에 쪼고 이제 깨고 나올 수가 있는데 파충류는 그게 없기 때문에 이 부화 직전에는 알이 약간 흐물거리듯이 이렇게 말랑말랑해지거든요. 개인적으로 기대되는 건 요거 왕알, 제일 큰 알입니다. 얘가 어떤 친구가 여기서 나올지 기대를 하고 있고요. 이 저거 뭐냐, 후레쉬 켜가지고 들여다 보면은 안에서 막 애들 막 꼬리 털고 난리도 아니에요. 빨리 보고 싶어 죽겠습니다. 거의 뭐 금액적으로만 따지면 지금 벌써 레드몬스터 알 받아놓은 것만 해도 진짜로 거의 한 얼마야. 아니, 금액적으로 따지면은, 굳이 따지자면은 거의 한 3천만 원 이상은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제가 돈이 없지만 든든한, 마음의 여유가 있는 그 이유가 바로 이 레드몬스터 알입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여기까지. 보여드릴 게 근데 정말 많아요. 지금 매장에 저기가 많아가지고, 생물이 많아가지고, 뭐 albino rat 같은 것도 이제 다른 데 없는 애들 뭐 이렇게 있고, 저희 매장에서만 보실 수 있는 애들 위주로 좀 이런 것들, albino reverse stripe 이런 애들은 진짜 저희 매장에만 있거든요. 지금 albino pine snake 또 탈피했네요. 그리고 얘는 뭐냐? 이름이 안 써있네요. 콘 스네이크인데? 얘 애들 뭐 다 탈피했어요. 아, 얘는 또 탈피를 했는데 또 탈기네? 탈탈. 이런 것도. Ruby eye. 그 다음에 cinctus가 지금 이제 뭐냐, 여기 이제 수컷들이고, 여기 보시면은 여기 이제 또 한 쌍이 또 있거든요. 지금 이제 오늘 붙였어요. 오늘 또 저 올라탈라 그러죠, 저기. 네. 저 위에 있는 게 수컷, 아래에 있는 게 암컷. cinctus까지 해가지고 또 번식이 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cinctus가 그 knobtail 중에서 거의 최저가 종인데 그래도 인기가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리고 또 해외에서는 또 올라가고 있고, 그러니까 번식을 하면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또 cinctus까지 지금 번식을 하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아, 영상 굉장히 길어졌네요. 거의 20분. 고맙습니다. Thank you.